숲세권 청정환경의 5개의 고속도로, 신규 전철노선 개통, KTX역까지 서울 초인접 신축 아파트 다 팔리고 없겠죠. 그런데도 평당가 5천만 원 이상 가죠? 이러다 서민들 집장만 할 수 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앞서 말씀드린 조건을 다 갖춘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믿기지 않죠? 설마 그런 좋은 물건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리가? 그런데 있습니다. 강남, 여의도, 서울시청까지 사통팔달 접근성이 좋은 입지에 테크노밸리 입주가 코앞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가 말입니다. 집주인 대신 이자 내지 마세요. 내 집 장만이 부담스러워도 전세, 월세도 지출되는 비용이 만만찮습니다. 전세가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적은 자기 자본으로 내 집 장만할 수 있는 솔루션 제공합니다. 용기를 내세요. 지금 보고 계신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모든 걸 도와드립니다. 개발 호재 가득한 찬란한 미래를 보세요. 저희 단지만의 프리미엄 식스, 신규 노선 전철, 5개의 고속도로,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의 활용정점 KTX, 테크노밸리의 신도시 개발까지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포베이 판상형의 세련된 설계의 풍부한 채광, 숲세권 맑은 공기에 제대로 시공된 층간소음 걱정 없는 방음단열, 생활에 불편이 없는 넓은 주차장까지 용기만 내시면 이 모든 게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 10년 후에 당신에게 현재의 당신이 주는 가장 가치 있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효성해링턴플레이스 목감역.